노마드 한국사 제53강 대한민국 건국과정. 해방 전후 국제회의는 카얄포모, 카이로 회담, 얄타 회담, 포츠담 회담, 모스크바 삼상회담. 카이로 회담은 43년 11월, 얄타 회담은 45년 2월, 포츠담 회담은 45년 7월, 모스크바 삼상회의는 45년 12월. 먼저 카이로 회담 43년 11월 장제스, 루즈벨트, 처칠이 참여하고 한국을 적절한 시기에 독립시키기로 약속합니다. 여기에서 신탁통치가 간접 언급되고 있습니다. 얄타 회담 45년 2월 처칠, 루즈벨트, 소련의 스탈린, 소련은 연합국의 일원으로 대일전에 참여하게 됩니다. 포츠담 회담 45년 7월 처치, 트루먼, 스탈린, 일본 정부의 무조건 항복을 요구합니다. 카이로 회담을 재확인합니다. 모스크바 삼상회의 45년 12월 미영소 조선민주주의 임시정부를 수립한다를 확인합니다. 38도선의 설정, 미국은 얄타 회담에서 독일과 싸우는 소련을 대일전에 참전시킵니다. 일본이 미국에게 예상보다 쉽게 무너지자 미국은 소련이 참전하기 전에 전쟁을 끝내려고 핵폭탄을 투하하게 됩니다. 이에 소련은 빠르게 국내로 진입했는데 미국이 소련에게 38도선을 경계로 남북을 나눌 것을 제의하고 소련이 이에 응해 38도선이 그어집니다. 조선건국준비위원회 결성. 1944년 조선건국동맹을 만들었던 여운형과 안재홍이 해방이 되자마자 여운형과 안재홍 중심으로 조선건국준비위원회가 결성됩니다. 조선인민공화국 선포. 참고로 북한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입니다. 조선인민공화국은 미국이 상륙하려고 하자 중도좌파 여운형, 중도우파 안재홍, 좌파 박헌영이 선포합니다. 주석은 이승만, 부주석은 여운형, 내무부 장관은 김구로 추대됩니다. 이승만과 김구는 동의하지 않았고 미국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모스크바 삼상회의 45년 12월 미영소 임시정부를 수립하기로 하고 임시정부와 타협하여 신탁통치를 결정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미소공동위원회를 추진하기로 합니다. 우파는 반탁운동, 좌파는 모스크바 삼상회의의 회의를 찬탁으로 전환합니다. 1946년 2월 김일성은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결성합니다. 소련은 미국과 다르게 간접적 군정을 했기에 사실상 정부가 수립된 것입니다. 제1차 미소공동위원회 결렬 1946년 3월 미국은 좌파 우파 모두 아우르는 임시정부 수립을 주장합니다.
소련은 좌파로만 구성된 임시정부 수립을 주장하여 결렬됩니다. 이승만의 정오발언 1946년 6월 남한 단독정부를 수립하자는 내용입니다. 여운형, 김규식의 좌우 합작운동, 이승만의 정오발언이 있자 중도파 중심의 통일운동이 전개됩니다. 처음에는 미국의 지지가 있었지만 좌파, 우파 모두 반대하고 여운형의 암살로 실패하게 됩니다. 미국은 좌파는 원래 싫어하고 우파는 반탁운동을 격렬하게 전개하자 이를 견제하고자 중도파를 지원하였던 것입니다. 반탁운동의 대표자는 이승만과 김구, 김성수가 있습니다. 제2차 미소공동위원회 결렬, 1차 때와 같은 이유로 결렬. 소련은 외상회의 결정사항을 반대하는 단체는 협의 대상에서 제외하자고 주장하고 미국은 모든 정치단체가 임시정부 수립을 위한 협의에 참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유엔 총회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결렬되자 미국은 한반도 문제를 유엔에게 이관합니다. 유엔 총회에서 인구 비례로 남북한 총선거를 결정했지만 소련과 북한의 반대로 좌절됩니다. 유엔 소총회는 선거가 가능한 남한만 총선거를 실시하기를 결정합니다. 김구, 김규식의 남북협상, 유엔 소총회에서 남한만 총선거가 결정되자 김구와 김규식이 북한을 찾아가 통일정부 수립을 설득했지만 실패합니다. 1948년 5월 10일 총선거 실시, 김일성은 선거를 방해하고자 송전 중단을 하게 됩니다. 1948년 7월 17일 헌법 제정, 대통령제와 삼권 분립을 확립합니다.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대통령은 이승만, 부통령은 이시영, 이시영은 신흥무관학교 건립자입니다. 1948년 9월 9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선포됩니다. 이미 북한은 1946년 사실상 정부인 북조선인민위원회가 수립되어 있었습니다. 여운형에 대해서 알아보면 1944년 서울에서 조선건국동맹을 만들고 1945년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만들고 1945년 조선인민공화국을 선포하고 김규식과 함께 좌우합작운동을 펼치다가 암살당합니다.